안녕하세요. 밥이에요, 밥. 오늘은 참 쉽게 통신비 아껴주는 쿡앤쇼를 알아볼까요? 핸드폰 하나로 저렴한 인터넷 전화가 되고 그리고 무료 인터넷까지 된다는 거예요. 집, 카페, 학교 등 와이파이 되는 곳에선 쇼 무선랜 표시를 가볍게 터치하세요. 이런 식으로요. 어때요? 참 쉽죠?
여보세요?
어, 친구! 내 핸드폰이 인터넷 전화로 변했어. 어때요? 참 쉽죠? 심지어 인터넷은 무료로 쓸 수 있어요. 정말 쉽고 놀랍죠? 하지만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싸게 쓰고 무료로 쓴다는 거. 그래서 통신비가 쭉 내려간다는 거예요. 쿡앤쇼 하나면 통신비 아끼기 참 쉽죠?
쿡했다가 쇼했다가 쿡앤쇼.